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존 볼튼의 핵전쟁 유발 가능성 경고, 전 나토 사령관, 미 MSNBC 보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 볼튼은 몇 번 소개를 드렸습니다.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미국의 법률가이고 또 외교관이고 미국의 25대 유엔 대사를 지냈습니다. 지금은 NSC 안보보좌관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이제 자문해주는 그런 굉장히 막중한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 4월 9일부터 실제 임기가 시작이 되지만 이미 벌써 활발하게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아주 주요 인물 제임스 스터브리더스 제독. 이분은 전 미 남부사령관, 또 유럽 사령관, 그리고 나토 총사령관을 지낸 인물입니다. 이분은 제대 후에 터프스 대학에서 법과 외교라고 하는 주제로 PhD를 받은 학자입니다. 현재는 그 PhD를 받은 그 대학 법과 외교 대학원에서 학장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3대 방송사 중에 하나인 NBC 뉴스의 국제외교, 국가안전 분야의 해설가로 또 언론에 자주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권의 책을 썼는데 거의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또 특별한 이력은 재작년에 미국의 대선이 있었을 때 힐러리 클린턴 민주당 대통령 후보의 러닝메이트, 부통령 후보로 그렇게 물망에 올랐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일을 시작할 때 국무장관 후보로 또 물망에 올랐었습니다. 아주 특별한 그런 이력이 있는 분인데 이것을 보면 이분의 지명도가 아주 높고 또 미국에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분의 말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이 스타브리더스 제독은 MSNBC에서 지난 3월 23일 날 인터뷰를 했습니다.
두 파트로 제가 보여드리는데요. 먼저 앵커의 이제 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John Bolton, I want to hear your thoughts and your concerns, if you have any, over the hiring of John Bolton, which happened in a lurch yesterday afternoon. This is a man who called for the preemptive bombing of North Korea. This is a president who has asked the question out loud in front of me before he became president, why can't we use nukes? This is now a war cabinet that he has in place, and a president who appears to be beholden to Vladimir Putin. So what do you think the hiring of Bolton and the firing of McMaster means right now to the future of America?
네, 여기 지금 앵커가 좀 이렇게 격앙된 그런 이 감정을 가지고 물어보는 것을 우리가 확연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존 볼튼의 이 NSC 임명에 대해서 대단히 불만스러운 그리고 우려하는 그런 그 느낌이 아주 확연합니다. 뭐 이분뿐이겠습니까? 지금 이 MSNBC는 이제 뭐 미국의 대부분의 주요 방송사들이 다 liberal, 뭐 우리 표현으로 하면 뭐 좌파, 그렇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볼튼을 다 싫어하죠. 오늘 이 우리가 지금 귀를 기울이고 있는 이 스타 브리더스 제독 역시 좀 이 좌편향 liberal 쪽이 더 강한 것 같다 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자, 여기 앵커가 물어본 것이 여기 존 볼튼이 전에 북한에 대해서 선제 공격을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 면전에서 얘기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걸 아주 강조해서 얘기했는데요. 왜 우리 미국이 핵무기를 사용하면 안 되는가 그렇게 물어봤다고 말이죠. 이것 때문에 아주 굉장히 지금 좀 분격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전신 내각을 구성한 것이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 볼튼 임명이 되고 맥매스터가 이제 파면되고 이런 것들이 미국의 이 그 장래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한 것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번에는 스타브리더스 제독이 인터뷰 중에 한 말을 잠시 듣도록 하겠습니다.
But I'll tell you, Willie, everything about him and his past would tell you that he will advise the president to bloody the nose, as the saying goes, of the North Koreans. And then you're in a pattern of escalation which can lead us to a nuclear exchange on that peninsula. I am unconfident that that meeting will happen.
Okay, chilling. Admiral James Stavridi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insights this morning.
네. 이 스타브리더스 제독이 여러 가지 역량을 갖춘 사람인데요. 또 이렇게 우리가 얼굴을 봐도 모습이 선하고 또 지금 말하는 게 굉장히 진지하고 또 방송인뿐 아니라 지금 대학의 학장이기도 합니다. 대학원의 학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것을 들으면 뭐 어떤 그 경고하고 과장하고 이러는 것보다는 아주 진지하게 우려하고 염려하는 바를 여기에 말을 했습니다. 좀 제가 볼 때는 이 liberal 쪽으로 이렇게 좌쪽으로 조금 더 가깝지 않은가. 또 이번에 그 대화, 북한과의 관계에서 대화를 강조하는 대화파 거기에 속해 있다 하는 것을 제가 봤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그래도 이분이 한 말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그 여자 그 앵커에게 답을 해 주었습니다. 존 볼튼의 NSC 임명과 관련해서 미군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사실상 경고한 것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Sharpen your swords. 네 칼을 갈아라. 이런 뜻입니다. 전투 준비를 잘 하고 있어라. 이런 뜻입니다. 심각한 그런 내용을 여기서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볼튼은 군사적인 수단을 사용할 것이다. 이렇게 아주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걸 준비하면서 상당히 심각했습니다. 계속 인용하겠습니다. 당신의 모든 문제들이 못들로 보일 때 볼튼은 불시에 망치를 들어서 그 못들을 칠 사람이다. 이렇게 그 말을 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사람으로 이야기한 것입니다. 볼튼은 세상을 zero-sum game으로 본다.
뭐 달리 얘기하면 독과점하고, 네, 서로 이렇게 나누고 뭐 함께 뭐 잘 되고 뭐 잘 안 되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독과점하는, 자기 것으로 만드는, 예, 그래서 상대방으로부터 뺏어오는 이런 그 사람이라고 여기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불행하게도 존 볼튼의 NSC 위원 임명으로 북한에 대한 선제 공격의 가능성이 상당히, 영어로는 significantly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매우 아주 상당히 높아졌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볼튼은 이란 핵무기 협정을 파기할 것이고, 그럼 거기 또 뭐 핵 때문에 또 큰 문제가 일어나겠죠. 네. 중국과 러시아와 대립할 것이다. 이러한 열강들과의 대립은 매우 위험하다. Very dangerous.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buckle up, 안전벨트를 매야 할 시기이다. 네. 그 위험한 그 상태로 이제 들어간다고 하는 것이죠. 국가적으로 전쟁 쪽으로 가고 있다는 것이 매우 우려가 되고 있고, 미국 정부의 안전장치가 풀어지고 있음을 느낀다. 이렇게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했습니다. 짐 매티스 국방장관이 해임되지 않기를 기도한다. 왜 그렇습니까? 매티스 장관은 아주 신중하고 대화를 중시하는 그런 그 자세를 취해 왔습니다. 그래서 틸러슨 장관, 전 국무장관과 함께 이 대화파로서 이 트럼프 대통령을 좀 이렇게 자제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왔다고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존 볼튼이 NSC 위원이 되면서 우려하는 것은 짐 매티스 국방장관이 또 틸러슨처럼 해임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지 않기를 기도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볼튼은 내각에 준한 권력을 소유하고, 이건 여자 앵커가 말한 것입니다. NSC 위원은 거의 이건 뭐 내각에 준하는 권력을 가지는 사람인데, 네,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할 것으로 보이며, 그 권력을 활용할 것으로 보이며, 볼튼과 제임스 매티스 장관 사이에 갈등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이분은 뭐 강경파고 또 이 매티스 장관은 좀 온건하고 좀 대화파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갈등과 충돌이 있을 것을 예상을 하는 것입니다. 매티스 장관은 틸러슨 국무장관이라는 좋은 친구를 잃었다. 대화파죠. 워싱턴은 지금 슬픈 때를 맞았다. Sad day, 슬픈 때다. 이렇게 진단을 합니다. 그리고 볼튼 자신과 그의 과거를 보면 그는 북한에 대한 부분적인 선제 공격을 시작으로, 아까 뭐 bloody nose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부분적으로 선제 공격을 시작한 다음에 한반도에서 핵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에 이르기까지 단계적 확대의 패턴을 취할 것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조언할 것이다. 이렇게 아주 정말 무서운 그런 예단을 했습니다. 한반도의 핵전쟁이 nuclear exchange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북한과 미국 사이에, 미군 사이에 또 혹은 미국 본토나 뭐 괌이나 뭐 이런 데서 그 핵무기를 서로 쏘는 핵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이를 때까지 단계적 확대, 이 전쟁을 단계적으로 확대하는 그 패턴을 취할 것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조언할 것이다. 네, 이 볼튼은 이 핵전쟁을 유발할 수 있는 그 큰 가능성이 있다고 이렇게 경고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미북 정상회담이 잘 될 것으로 보지 않는다. 네, 우리가 여기서 보는 것은 미국의 이 liberal들, 미국의 이 좌파 진영에서 그런데요. 네, 전쟁이 일어날 것을 두려워합니다. 볼튼이 NSC 위원이 되고 난 다음에 앞으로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다. 아주 많다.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북한 문제를, 북핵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여기 팀 플레이어들, 주요 팀 플레이어들, 트럼프 대통령 또 볼튼 또 그리고 폼페이오, 실제로 앞으로 이 북핵 문제를 해결하는데 제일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할 수 있으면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죠. 뭐 예를 들면 북한 내부에서 뭐 어떤 봉기가 일어나거나 쿠데타가 일어나거나 해서 김정은 정권이 완전히 그냥 자체적으로 붕괴돼서 그 다음에 훨씬 합리적인 그런 그 북한 정부가 나타나는 것도 한 가지 방안이 될 수 있지만 글쎄요. 그게 뭐 사람 뭐 생각대로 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 전쟁이 불가피하다면 전쟁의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또 전쟁이 있다면 최상의 결과를 가져오도록 그렇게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목적 때문에 오늘 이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하십시오. 이 말씀으로 격려해 드리기 원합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다윗 왕이 한 것입니다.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하고 말씀을 했습니다. 기도를 들으시고 그 땅에 내리는 재앙을 하나님이 그치셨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처럼 역사해 주시도록 기도의 용사들이요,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처럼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해야 할 그런 시기가 이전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를 함께 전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시고 또 주위에 퍼뜨려 주시고 그리고 재정적인 후원으로 함께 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댓글 성원 감사합니다. 이 정보들을 사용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렇게 해서 저희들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웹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캐나다나 미국에서는 저 후원 저기를 클릭하시면 좋은 정보가 거기에 필요한 정보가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저는 매주일 오후 2시에 밴쿠버 필그림 교회에서 설교합니다. 예배를 마치면 애국보수 시민 시국 좌담회를 곧 엽니다. 아주 중요하고 유익한 시간입니다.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저희들은 서리에 위치해 있고 아래 주소를 참조하시고 와주시되 녹화 때문에 2시 이전에 저희들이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우리 남북한과 해외 동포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